아! 좋았어. 내 앞에 아무도 없어. 됐어. 선인장 꺼져. 선인장 꺼져. 아, 선인장 꺼져. 선인장 꺼지고, 선인장 꺼지시고, 목욕탕 들어가고, 목욕탕 다시 똑같은 자리 다시 왔어. 오케이. 아이고. 그래, 총이 있어야지 이렇게. 그렇지? 총이 있어야지 당연히 게임이니까. 너, 자, 당! 아, 아이씨. 시청자, 아, 그렇게 하면 또 죽음. 실력 방송 기대한 내가 바보지. 기열사당함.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아, 핵이에요, 핵. 아이, 이거 티밍이네. 이 쓰레기 같은 놈들 티밍이네. 또 핑계 시작됐다. 그냥 형이 못하는 거. 아, 내 눈. 개 못해. 이젠 핑계도 통하지 않는 건가? 어쩌지? 그 시각 김기열 내면 컨트롤했다. 뭐, 또 졌어? 이젠 아주 총 한 발을 못 쏘고 죽었다고. 깔꾸. 이젠 핑계거리도 없어. 히오스를 할까? 치즈김밥 한번 해. 아니야, 그래. 차라리 겸손하게 인정을 하는 거야. 이봐, 겸, 어! 내면에 겸손이 없어. 겸손이 있을 자리에 치즈김밥. 네, 곤란한 일이 있나 보군요. 아니, 자네는 곤란한 상황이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심지어 새로운 마케팅 효과까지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죠. 그게 뭔가? 그건 바로, 아니 그 모습은 새끼손가락을 왜 피는 거야? 이슈는 바로 이슈를 탑니다. 간다! 세상에 뭘 본 거지? 아우 불편. 아우 더러워 죽겠네. 아우 더러워. 아우 이 게임이 문제가 아니네. 아우 어떻게 저 방송을 켜놓고 코딱지를 팔 수가 있지? 그날 이후 그의 실력에 관한 논란은 사라졌다고? 아씨. 어? 뭐야? 뭐야? 보여 지금? 나 방송 안 꺼졌어? 구독하세요. 구독 안 하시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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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